7개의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문제 유형 잘 나온다. 7개의 숫자가 있는데 나중에 0 때문에 고생한다. 0 때문에. 0 때문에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거든. 일단 서로 다른 여기서 7개를 다 사용하긴 하는데 4개의 숫자를 만들 거야. 숫자 4개를 만드는데 그게 4의 배수가 돼야 돼. 그럼 우리가 옛날에 수의 판별에서 보면 끝자리 두 개가 이제 4의 배수가 되면 되거든. 한번 해보자. 0, 4. 아, 이거 또 적어야 되네. 0, 4. 또 뭐 있지? 없지. 그 다음에 1, 2. 없지. 이런. 그 다음에 1 보자. 1, 3, 1, 4. 아이고, 1, 5, 16 있지. 그 다음에 2, 0 있지. 2, 0, 2, 0. 그 다음에 2, 4 있지. 그 다음에 2, 6, 2, 6, 2, 6, 2, 6이 되나? 2, 6 안 되지? 서로 안 나눠지니까. 그 다음에 3, 0 안 되지. 3, 4, 8, 32 되지? 4, 8. 그 4, 1은 4, 4, 2, 4, 1은 4, 4, 2, 8, 4, 3, 12, 4, 3, 12, 4, 2, 8, 8, 8, 8, 8. 없네. 4, 3, 12, 4, 4, 16, 4, 5, 20, 4, 6, 24, 4, 7, 28, 28 없지. 28, 4, 8, 32, 4, 9, 36, 36 있지. 4, 9, 36. 그 다음에 4, 40, 40도 되지. 40, 40. 그 다음에 얼마 있나? 44. 두 번 쓸 수는 없으니까 서로 다른이라는 게 두 번 쓸 수 없으니까. 그 다음에 42가 되나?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그 다음에 40, 4, 6, 24, 4, 6, 24, 4 안 되고, 그 다음에 5로 하면은 5, 10, 12 나고 52 되지? 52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개가? 아홉 개, 네 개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아까 찾은 게 0, 4, 12, 16, 20, 24, 32, 36, 40, 52, 56, 56, 그 다음에 60, 64 이렇게 일일이 찾을 수밖에 없어. 요건 방법이 없다. 봐봐라, 방법이. 그렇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0이 들어가 있는 놈 있지. 0이 들어가 있는 놈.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지. 여기 이제 이걸 구별할 거야. 0이 있는 놈하고 0이 없는 놈. 왜 구별하냐면 만약에 0이 없는 놈은 맨 앞에 0이 오면 안 돼. 왜냐하면 서로 다른 네 개를 만들 4의 배수를 만든다 했거든. 네 자리가 돼야 되거든. 네 자리. 네 자리가 돼야 돼. 네 자리 아, 이거 빠졌구나.
문제에 네 자리 자연수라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앞에 0이 오게 되면 세 자리가 되거든. 세 자리. 날아다니는 세 자리가 된단 말이야. 네 자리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맨 앞에 이제 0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거든. 근데 얘들이 맨 끝자리들이기 때문에 얘들이 왔을 때는 이제 얘가 몇 가지 있나? 네 가지지. 이 네 가지 중에서 분류해가지고 얘들이 이제 맨 끝에 오게 되면 맨 앞에 0이 올 가능성이 없으니까 어떤 두 개를 선택했다 치자 이렇게. 그럼 몇 개 남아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남지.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또 다섯 개 하나 선택해서 그 다음 나온 게 네 개지. 이거 하고 맞나? 이게 0이 왔을 때 이렇게 된 거고. 그 다음에 만약에 얘들 선택했다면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게 이 일곱 개인가? 여덟 개 돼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뭐 빠졌지? 32, 24, 4, 12, 16, 20, 24, 32, 32 왜 동그라미 쳤지? 이런 0이 없잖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여덟 개. 이 여덟 개는, 이 여덟 개 경우는, 각각의 경우는 맨 앞에 이게 예를 들어서 64를 선택했다 치자. 64를 선택했으면 맨 앞에 0이 오면 안 되잖아. 네 자릿수가 안 되니까. 세 자리가 되니까. 그래서 0을 뺀 네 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선택했다 치면 0을 와도 되지. 그 다음 또 네 개라고. 여기 답이야, 여기 답. 이게 끝자리에 0이 왔을 때는 끝자리에 0이 오는 이 네 가지 경우에 이거일 때 이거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기 곱하기가 들어간 거고, 그 다음에 나열시키는 거, 그지? 다섯 개의 숫자에서 0이 왔기, 0을 썼기 때문에 0이 없는 것 다섯 개 하고 그다음 하나 빼고 네 개지. 근데 여기서는 맨 앞에 0이 와서는 안 된다는 조건 때문에 5가 아니라 4 곱하기 4. 그 다음에 그런 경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가지 경우가 있다 이거지. 이걸 계산하면 답이야. <clears throat> 계산 생략. 시간 많이 걸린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자.